고대 그리스 교육으로 꽃피운 문명. 고대 그리스에서 교육은 사회적 지위와 지적 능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이 시대의 교육 체계는 오늘날의 학문적 훈련과 인성 교육의 기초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당시 아테네 사회는 문해력, 수학, 체육, 음악 등 광범위한 교육을 제공했습니다. 아테네의 교육 목표는 민주적 시민을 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시민들은 공공의회에 참여하고 투표를 통해 도시의 운명을 결정질 수 있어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리스 교육은 논리적 사고와 비판적 사고를 강조했습니다. 스파르타의 교육은 아테네와는 대조적으로 군사적 훈련과 신체 단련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스파르타의 목표는 무엇보다 강인한 전사를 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스파르타 사회의 군사적 지향점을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교육 시스템은 철학과 과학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철학자들은 당시의 교육 체계 속에서 자신의 사상을 발전시켰고, 이는 후대의 서양 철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고대 그리스 교육의 이러한 특징은 현대 교육 체계에 중요한 영감을 제공합니다. 이는 지적 능력뿐만 아니라 신체적, 도덕적 발달도 강조하는 균형 잡힌 교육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고대 그리스의 교육 체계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상적인 교육 모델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